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5월 31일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14장 1절에서 18절입니다.
제14장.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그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시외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들어가서 소리질러
여러분이여, 어찌하여 이러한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하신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오늘의 큐티 묵상. 비시디아 안디옥의 집회는 대성황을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훼방꾼들은 어디에나 존재합니다. 그리고 그 박해자들 때문에 복음은 사방으로 퍼져나가는 섭리의 역사를 교회사를 통하여 경험합니다. 당신에게 닥친 고난과 환난이 복음의 진보를 위한 것임을 깨닫기만 한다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바나바와 바울은 비시디아의 박해를 피해 이고니온으로 피신하여 복음을 전하고 그곳에서도 여전히 박해를 피해 루스드라로 더베로 300km의 도보 강행군의 전도행전을 써내려갑니다. 루스드라에서는 걷지 못한 자를 걷게 하시는 기적으로 바나바와 바울을 신으로 추앙하는 사태까지 발생합니다. 복음의 능력은 우리의 능력이 아닙니다. 고스란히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요, 그분의 능력입니다. 추호도 당신의 것으로 둔갑시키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그것은 영적 매춘 행위입니다. 옷을 찢고 만류한 두 전도자의 자세는 모든 전도자와 선교사들의 영원한 모델입니다.